사군툼이 로마 원로원의 한니발의 야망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경고하자 로마는 사태 파악을 위해서 한니발에게 사절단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조약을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한 한니발에게 이런 행동은 불필요한 간섭으로 간주되었고, 그렇게 양측은 하나씩 하나씩 오해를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오해가 쌓인 결과 기원전 219년 한니발이 사군툼을 포위하고 함락한 것인데, 로마와 신의 관계로 보호받던 사군툼이 함락되자 로마의 위신이 실추되며 여론이 급속도로 악화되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로마 원로원은 한니발에 대한 조치를 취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고, 카르타고에게 전쟁을 원치 않는다면 한니발을 로마에 넘기라고 요구하였습니다. 하지만 카르타고는 자신들이 지원하고 있는 지휘관을 내주는 치욕을 받아들일 수 없었지요. 하지만 더욱 근본적인 이유는 히스파니아에서 나오는 엄청난 경제력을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게다가 제1차 포에니 전쟁 종전 시 당초 협상보다 더 가혹한 조약을 강요한 일과 사르디니아와 코르시카를 빼앗긴 일에 대한 증오도 남아있었기 때문에 카르타고 원로원은 결국 전쟁을 선택하였습니다. 로마의 입장에서도 히스파니아에서 카르타고가 세력을 확장하면 결국 켈트족과 연합하여 로마를 공격할 것이 예상되었고, 점점 부활하고 있는 카르타고의 해상 세력을 다시 한번 억눌러야 할 필요도 있었기 때문에 로마 역시 전쟁을 선택해야 할 이유는 충분했습니다. 물론 제1차 때와 마찬가지로 전쟁의 승리를 통해서 자신의 권력을 더욱 확대하려 한 푸블리우스 코르넬리우스 스키피오 같은 야심가도 있었습니다. 한편 한니발은 카르타고 본국의 지원을 기대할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자신의 부대도 하나였기 때문에 단일 전선을 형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따라서 그는 이탈리아를 침공해야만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 이유는 전선이 이탈리아에서 형성되어야 로마가 군대를 이탈리아에 집결시킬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기원전 218년 5월 한니발은 보병 4만 명, 기병 6천 명, 60여 마리의 코끼리를 이끌고 카르타고 노바를 떠나 피레네 산맥과 알프스 산맥을 넘어 북이탈리아로 들어갔습니다. 두 산맥을 넘으면서 그의 병력은 보병 2만 6천, 기병 4천, 코끼리 20마리로 크게 줄어들었지만 기원전 218년 발생한 타키누스 전투, 트레비아 전투에서 카르타고는 연승을 거두었고, 이듬해인 기원전 217년에는 트라시메네 호수의 전투에서 카르타고가 결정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트라시메네 전투의 패전 소식을 듣게 된 로마인들은 이제 로마가 함락될 날이 멀지 않았다는 생각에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었지만, 한니발은 로마와 같은 대도시를 공격하는 것은 무모한 짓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다행히도 로마가 다음 공격 대상은 아니었습니다. 대신 한니발은 이제 중부나 남부 이탈리아에서 전쟁 성과를 얻기를 바랬습니다. 한편 위기감을 절실하게 느낀 로마는 이때 30년간이나 사장되어 있던 독재관직을 부활시켜 정치와 전쟁에서 극단적으로 보수적이었던 퀸투스 파비우스 막시무스를 임명하였습니다. 새롭게 임명된 파비우스는 한니발과의 전투를 일절 삼가할 것을 요구하면서 카르타고의 모든 것을 소모시키고 고갈시키는 전략을 선택하였습니다. 파비우스는 그의 소극적인 전략으로 인해 지연자라는 별명을 얻었는데 그런 파비우스의 전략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파비우스의 독재관 임기가 끝나자 신임 콘술 선출을 위한 민회가 열렸고 카르타고와 총력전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주전파의 목소리가 반영되면서 테렌티우스 바로와 루키우스 아이밀리우스 파울루스가 선출되었습니다. 기원전 216년 두 콘술은 8만 명의 병력을 이끌고 중요 군수물자 기지였던 아풀리아의 칸나에 근처에 도착하여 한니발의 군대와 격돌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로마는 콘술 파울루스를 비롯한 7만 명이 사망하는 대패를 당했고 한니발의 기세는 절정에 달했습니다. 칸나의 전투의 패배는 여러모로 로마에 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캄파니아의 카푸아나 시칠리아의 시라쿠사이 같은 큰 도시들이 로마의 연이은 패배를 견디지 못하고 로마와의 동맹을 끊고 한니발에게 문을 열어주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게다가 그보다 더욱 심각한 것은 기원전 215년 승기가 카르타고에게 넘어갔다고 판단한 마케도니아의 필리포스 5세가 한니발과 상호 지원 협정을 체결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기세를 탄 한니발이 남부의 타렌툼마저 함락시켰고 이제는 라티움의 도시들마저 계속된 군사 징발에 대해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카르타고는 승리를 눈앞에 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한편 로마는 연이은 패배로 기세가 꺾이자 어쩔 수 없이 예전에 독재관 파비우스가 사용하던 지연 전술을 다시 채택하여 한니발과의 전투는 절대적으로 피하는 전략으로 전쟁 계획을 수정하였습니다. 대신 한니발에게 정복당하거나 포섭된 도시들을 다시 로마로 돌아오게 하는 심리전, 선전전에 집중하였죠. 이런 과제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재정과 인력이 필요했는데 로마에게는 이를 감당할 만한 경제력이 있었기 때문에 로마를 배반한 도시국가들을 다시 돌려낼 수 있었습니다. 반면 본국의 지원이 없었던 한니발은 자신의 새로운 동맹국들이 로마에 의해 다시 정복되는 모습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한니발의 위상은 떨어지게 되었고 다른 도시들에게 로마의 반란을 일으키라는 위협도 더 이상 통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기원전 211년에는 카푸아가 함락되어 캄파니아 전체가 다시 로마의 수중에 들어왔고 타렌툼도 재탈환하였습니다. 그리고 시라쿠사이를 비롯하여 기원전 210년에는 아그리겐툼마저 함락되면서 시칠리아는 이때부터 영원히 독립성을 상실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때 시라쿠사의 방어를 위하여 여러가지 수성기계들을 만든 인물이 바로 수학자이자 물리학자인 아르키메데스입니다. 한편 전쟁 초인 기원전 218년 트레비아 전투에서 패배한 콘술 푸블리우스 코르넬리우스 스키피오는 패배 후 히스파니아로 이동하여 한니발에게 전달되는 물자를 차단하고 한니발의 동생 하스드루발이 지원군을 보태지 못하도록 막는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요. 기원전 215년 이베르강 유역 이베라 근처에서 벌어진 데르토사 전투에서 하스드루발이 스키피오 형제에게 패배하였고 스키피오 형제는 그 기세를 몰아 기원전 211년 사군툼까지 함락하였습니다. 하지만 스키피오 형제는 이어 벌어진 베티스 고지의 전투에서 전사하였습니다. 지도로 보시면 짙은 빨간색이 로마가 지배한 영역이고 짙은 파란색이 카르타고의 영역이 되겠습니다. 아버지가 전사하자 기원전 210년 미래의 아프리카누스가 되는 아들 스키피오가 켄투리아 회에서 히스파니아의 로마군 사령관으로 새롭게 임명되었습니다. 비록 사인임에도 불구하고 콘술 대행의 지위를 부여받은 이례적인 일이었죠. 이후 잘 알려진 것처럼 스키피오는 기원전 209년 카르타고 노바의 요새를 함락하였고 이것은 스키피오에게 우수한 기지, 은광, 선박, 엄청난 양의 전리품, 무기를 안겨주었습니다. 그리고 패배한 하스드루발은 패잔병을 이끌고 히스파니아를 떠나 한니발과 합류하기 위해서 길을 떠났습니다. 하스드루발이 떠나자 나머지 히스파니아는 쉽게 로마에게 공략당하였고 기원전 207년 일리파 전투를 끝으로 카르타고의 히스파니아 주둔군은 완전히 괴멸되었습니다. 이제 히스파니아는 모두 로마의 차지가 되었습니다. 한편 하스드루발은 알프스를 넘어 북이탈리아까지 진군에 들어왔는데 콘술 가이우스 클라우디우스 네로 부대에게 메타우루스 강에서 패배하였고 형을 만나지 못한 채 사망하였습니다. 기원전 206년에 스키피오는 로마로 돌아와 콘술이 되었고 그는 아프리카 본토를 공격하여 전쟁을 끝내고 싶었습니다. 원로원이 여러 이유를 들어 침공을 극구 반대함에 따라 결국 스키피오는 스스로 7천의 입대자를 모집하여 시칠리아의 두 개 군단과 함께 원정군을 형성하였습니다. 원로원은 스키피오가 원정을 실패할 것이라 예상하였지만 그것은 스키피오의 비범한 판단력 그리고 카리스마적인 지도력을 고려하지 않은 판단이었습니다. 스키피오는 기원전 204년 튀니지의 우티카 근처에 상륙한 후 누미디아의 두 왕 시팍스와 마시니사의 분쟁에 개입하여 복마전을 펼치며 누미디아에 안착하였습니다. 그 사이 카르타고 역시 겉으로는 로마에게 평화조약을 제안하면서 뒤로는 한니발을 불러들이는 기만책으로 로마의 뒤통수를 후려칠 계획을 실행에 옮기고 있었습니다. 한니발이 아프리카로 돌아오자 평화협상은 중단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원전 202년 마지막 전투인 자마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참고로 자마 전투는 실제로는 자마에서 서쪽으로 사흘 정도 행군해서 도착할 수 있는 나라가라에서 펼쳐진 전투입니다. 널리 알려진 것처럼 전투는 스키피오의 승리로 끝났고 카르타고 병사의 대부분은 전사하였으며 한니발은 가까스로 도망쳤습니다. 기원전 201년 카르타고는 아프리카 바깥 모든 영토를 포기하고 누미디아의 독립을 승인하며 아프리카 바깥에서는 전쟁을 벌이지 않고 아프리카 내에서도 로마의 허락 없이는 전쟁을 벌이지 않는 굴욕적인 평화조약을 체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굴욕적인 조약이 제3차 포에니 전쟁의 원인이 되지요. 평화가 선포되자 스키피오는 로마로 돌아왔고 원로원이 끝까지 반대한 개선식을 진행한 후 아프리카누스라는 자랑스러운 칭호를 받았습니다.
한니발이 자마 전투에서 승리했다면 카르타고는 제2차 포에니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 그렇지 않았을 것입니다. 한니발의 목표는 로마의 동맹을 깨트림으로써 로마를 무너뜨리려 한 것이었는데 위험하긴 했지만 어쨌든 로마의 동맹은 유지되었으니까요. 하이켈하임 교수는 그런 의미에서 로마에게 제2차 포에니 전쟁의 진정한 승리를 가져다준 인물은 아프리카누스가 아니라 지연자 파비우스라고 설명합니다. 그 이유는 그가 사용한 지연 전술이 한니발의 전쟁 구도를 무력화하고 로마가 막대한 전쟁 동원력을 발휘할 시간을 벌어주었기 때문이라는 것이지요. 이렇게 제2차 포에니 전쟁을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제2차 포에니 전쟁 이후부터 제3차 포에니 전쟁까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